자, 모든 재료를 또 모았습니다. 아주 보기가 좋아. 이거거든요. 이걸 원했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심령이 도구도구 왈도쿤입니다. 오늘의 할 게임은 버뮤다 로스트 서바이벌이라는 게임입니다. 바다 생존 게임. 자, 어제는 물하고 고기를 이제 입수했습니다. 이제 남은 것은 바로 집을 짓는 겁니다. 집에 돌아가지 않아도 편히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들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. 버뮤다 로스트 서바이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잔잔한 파도, 드넓은 태평양 만 있으면 언제든지 저는 살 수 있는데 지금 물이 별로 없네요. 물을 마셔야겠다. 야야야 야, 감성을 느끼는 건 좋은데 물은 먹고 살자. 자, 이거 시청자분들이 이거 꾹 누르고 있으면 물을 계속 담을 수 있다고 하셨더라고요. 아, 감사합니다. 좋은 팁을 얻었네요. 고마워요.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전 여러분들의 댓글을 언제든지 보고 있습니다. 집 여기 보트 뒤에 짓자. 어, 보트 뒤에 짓는 게 좋겠어. 커다랗게 지어야 되니까요. 오, 저 상어도 언젠가는 사냥할 수 있을 겁니다. 일단 우선은 여기 밑에 있는 나무들을 줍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자, 여기에 딱 하니 여기 상자가 있군요. 목재를 내놔라. 아, 이 미역줄기를 보니까 미역이 땡기는군요. 내 생일날도 미역은 못 먹었는데 말이지. 친구가 없었어요. 이 게임은 무슨 삼백육십오 일 내내 햇빛이 짱짱해. 왜 이리 그지야? 어? 이 뼈밖에 없어 뭐야? 아니, 이 노도 이거 잘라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못 쓰냐? 야, 이거 심해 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이 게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이게 심해는 아니지만 이게 앞이 어두워가지고 뭐가 있을지 두려워요. 나 약간 그런 기분을 느꼈어. 야, 이곳에 스폰지밥이 사는 거 아니야. 근데 이런 곳에 어떻게 다람이가 사는 거지? 수압은 어떻게, 수압은 뭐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겠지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였다 나. 자, 스틱 넣고 요것도 넣고. 시작이 중요하니까 어디다 깔아야 되지? 이렇게 설치하자. 넓어졌어. 정말 이 집 만족스럽구만. 음, 넓어져서 좋긴 한데 조금만 더 넓히면 될 것 같아요. 저거 캘 수 있지 않을까? 저기 좀 달려있는데? 저거랑 다르게 저거 많이 달려있는데? 느낌이 좋다. 캐러 갑시다. 나이스! 이거죠. 이걸 원했습니다. 음, 스틱 한 삼십 개 모으고 그 다음에 또 장작을 모아야겠다. 장작이 은근히 모으기 어렵더라고요. 좋아, 삼십 개 모았으니까 또 곧바로 장작을 모아야 된다. 내가 또 다크소울 하지 않았습니까? 장작의 왕을 만나러 가야 되니까 이 장작을 많이 모읍시다. 죄송합니다. 안 그러겠습니다. 미안해요. 이놈의 다크소울로 찌들어듣네. 삼십일 개 다 팠다. 와, 진짜 오래 걸렸네. 어, 잠깐만, 공기가 부족한데 이거 캘 수 있을 것 같은데? 좀만 더 캐자. 좀만. 오케이 오케이. 이 정도만 캐. 이 정도만 해. 이 정도만 해. 충분해. 야야야야, 숨이 모자른다. 숨이 모자른다. 피 없다. 피 없다. 피 없다. 피 없다. 피 없다. 피 없다. 됐다 됐다. 와, 이거 물속에서 죽을 뻔했잖아. 좋아, 배낭 빵빵한 거 보십시오. 아, 이거 듬직하네. 만약 가족이 있었더라면 굉장히 기뻐했을 거야. 설치 오른쪽. 됐다.
느낌이 나. 넓어지니까 보기가 좋구나. 이렇게 말끔하고 다 좋은데 여기가 제일 찝찝해. 여기가. 그것 빼고는 됐습니다. 어, 이거 뭐에다 쓰는 거지? 저 도대체 이거는 뭐에다 쓰는 건지 모르겠네요. 일단 캐도록 할게요. 좋아, 일단은 밑부분은 다 완성이 됐어요. 이제 벽이랑 이 층을 만들 준비를 해야겠네요. 야, 이거 그냥 뜯어서 쓰면 안 되냐? 어, 여기 있네. 내놔라, 내놔라. 수중호흡기 없나? 수중호흡기? 나중에 수중호흡기 만들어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니, 지능 칠십이 부족해서 그런가? 와, 잠깐만. 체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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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. 야, 체력 떨어지는 속도 봐. 미쳤어. 와, 이거 그, 이거 숨 안 마셨으면 이거 죽었다. 자, 여기까지 다 캤습니다. 내가 공격하지 않으면 상어도 나를 공격하지 않네. 어, 신기한 물고기다. 니모, 니모, 니모. 니모 한번 먹어보자. 니모야. 니모 안 잡혀. 니모 친구 여기. Oh my god. 일단은 도어. 도어 하나 지을게요. 도어 어디다 짓지? 어, 도어를 어디다 지어야 되나? 야, 요새 누가 문 하나 있냐? 문 두 개 있지. 좋아, 또 지어. 나쁘지 않아. 이 구멍 두 개로 지나갈 수 있어요. 이제 여기 길 다 막으면 되겠다. 얼마 안 남았어. 여기는 막을 필요 없고 여기만 막자. 좋아, 재료 넣은 거 다시 변환시켰습니다. 짓고, 와, 여기까지는 완벽해요. 자, 여기 뚜껑 덮고 하면 되겠다. 또 모아야 되네. 노가다네.
한 시간 노가다 후.
일단 위를 덮을게요. 여기 위를 덮도록 합시다. 그대로 설치. 음, 일단 집같이 생겼네. 이 사다리도 중요하네. 이렇게 짓는 거야. 자, 이렇게 가고 요 앞쪽으로 이 등대같이, 등대가 항상 위쪽으로 솟으라는 법은 없습니다. 요 앞쪽으로 쭉 가가지고 등대의 역할을 할 거예요, 이것을. 좋았어. 구상이 잡혔으면 이제 재료를 모을 차례입니다.
두 시간 노가다 후.
이렇게 많은 재료들을 모아놨습니다. 좋아요. 어디 한번 해보죠. 바로 만들도록 합시다. 우선은 저희가 필요한 게 이겁니다. 이거 많이 만들어줘야 돼요. 이거 적어도 여섯 개 정도는 만들어줘야 합니다. 딱 제가 어떻게 만들지 다 예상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. 좋아! 이거야! 자, 여기에 설치를 했고, 이제 벽을 또, 벽을 몇 개 설치해야 되냐? 한, 둘, 셋, 넷, 다섯. 한, 둘, 셋, 넷, 다섯. 아니, 총 열 개가 필요하네요. 열 개가 됐으면 이거 가져온 다음에 열 개를 이용해서 또 벽을 지어주는 겁니다. 하나, 둘, 더. 그리고 지붕도 중요합니다. 지붕. 지붕도. 자, 이것도 가져옵시다. 이것도 가져오고, 이 가져온 거를 이용해서 또 위를 지어주도록 할게요. 자, 다 지었습니다. 이야, 완성. 볼까요? 아주 보기가 좋아. 이거거든요. 이걸 원했습니다. 어, 저기 조금만 보완을 하면 되겠다. 좋아, 저기 조금만 보완을 할게요. 자, 벽 두 개가 완성됐고, 이 벽 두 개를 어디다 사용할 거냐? 바로 이곳에 사용할 겁니다.
설치, 설치. 그러면 끝났습니다. 와, 여러분들 드디어 집이 <laughs> 완성됐습니다. 제가 원하던 집이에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만약 여러분들이 이 근처에 사신다면 어서 빨리 저의 집으로 초대하고 싶군요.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? 오우 예! 이거야! 내가 원한 거라고. 정말 보기가 좋습니다. 이걸 원했습니다, 저는. 어, 이 빛깔 좀 보십시오. 어, 이거 완전 대포 아니냐, 대포? <laughs> 야, 아름다워요. 아주 보기가 좋네요. 자, 저 두 개의 창문으로 예, 뭐가 있는지 볼 수도 있습니다. 이것이 거의 등대 아닙니까? 등대의 역할을 충분히 했다고 봐요, 저는. 아, 눈부셔. 아, 눈부셔. 야, 내부를 보면은 어, 눈부셔요. 정말 잘 지었다. 자, 여러분들 어떠셨나요? 예, 버뮤다 로스트 서바이벌이었습니다. 예, 집을 지어봤는데요. 정말 멋있는 집을 지었습니다. 야, 요게 몇 명이 잘 수 있는 거야? 적어도 한 열네 명 정도는 잘 수 있어요, 이 층에. 자, 이렇게 편안한 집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싶군요. 자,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제 이름은 왈도쿤이었습니다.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